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좀 인투셀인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슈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인투셀을 좀 보시면 인투셀을 좀 보시면 자, 제약 최근에 어, 어, 씨디엠오와 차세대 에이디씨 어, 요걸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인, 인투셀 글로벌 씨디엠오사들과 차세대 에이디씨 어, 생산 기술 수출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다. 어, 국내 바이오 기업 인투셀이 어, 글로벌 위탁 생산 기업들과 손잡고 차세대 항체 신약 개발에 나선다. 인투셀 삼 일 쭉 나오고 있죠. 두 회사 모두 생물학적 제제와 혁신치료제 분야에서 첨단 제조, 그렇죠? 최근에는 고형암 치료제 임상시험 계획도 제출했고요. 그렇죠? 쭉 보시면 자, 그 정도, 그쵸? 음. 특허 분쟁 해소, 그쵸? 그러니까 결국 뭐냐, 특허 분쟁이 해소가 된 거. 얘가 지금 상장을 하면서 가장 문제가 됐던 게 특허 관련 이슈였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게 이제 해소가 됐어요. 어, 그쵸? 되면서 삼성 바이오 에피스로 인해서 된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제는 조금 음, 주가 자체 많이 상승을 했는데, 자, 지금 보니 어, 우리가 여기서 기준이 되는 봉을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상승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월봉에서는 이 장대 양봉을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고요. 고점, 저점, 절반, 절반, 절반을 보시면 되겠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러면 주가 자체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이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나의 봉으로 긋고요. 그쵸? 고점, 저점, 절반, 절반, 절반이에요. 그러면 지금 오만 이천오백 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 주봉에다가 어, 오만 이천오백 원을 긋시다. 그쵸? 오만 이천오백 원을 긋고, 우리 일봉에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우리 소통방 있죠. 소통방은, 그쵸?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한 방인데, 저희가 최근에 이제 유바이오로직스를 어, 십일월 십일일 날 매수하고 지금 벌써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인데, 여러분들 입장을 하셔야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아직 입장 내가 못했다 하신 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영상에 자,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수익을 보셔야 돼. 일봉에다 오만 이천오백 원을 굽시다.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여기를 조금 단기적인 지지선으로 봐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은 여기를 지지선으로 보고, 지금 보시면, 자, 보시면 어때요? 신용잔고율도 엄청나죠.
이게 뭐야? 신용잔고는 빚을 내서 주식을 산 거예요. 얘가 조금 음, 내려와 줘야 된단 말이지. 그쵸? 그러면서 제가 볼 때는 어, 지금 보시면 이런 식이죠. 얘가 주가 자체가 이제 상승을 했어. 그쵸? 조정이 되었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뭐가 돼요? 전형적인 하락 패턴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뭐다? 예. 손절선은 자꾸 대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 어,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어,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어, 우리가 좀 로봇주를 샀으면 좋겠어요. 저는 로봇주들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이 부품주 있죠. 이 정밀 작업을 하는 부품주들이 있어요. 이 종목들은 전혀 오르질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어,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뭐, 뭐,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어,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어, 시장은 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이천삼십 년이 되면 백오십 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삼십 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 예, 상용화 예상 기간은 이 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이 추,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엘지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알앤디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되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어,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